아, 머리 아파. 해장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빠! Do you wanna go to the store with me? 아? 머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요. Oh my god. 섞어 먹지도 않고 소주만 먹었는데 주량 이상을 먹어서 머리가 아픕니다. 저 원래 숙취도 잘 없거든요. 근데 이런 숙취 너무 오랜만이야. 그래서 지금 숙취에 찌들어서 잠을 계속 자다가 깼는데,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찍어보는 24시간 자취 일상 브이로그입니다. 오늘 약속도 없고 그래가지고 집안일도 좀 하고 청소도 좀 하고 빨래도 개고 이런 거를 해야 되는 날입니다. 근데 지금 숙취가 너무 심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머리 아파. 살려주세요. 일어난 지 2시간 만에 몸을 일으켰고요. 제 새로운 잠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제 남동생이 제 생일 선물로 사준 잠옷이에요. 고마워. 너무 귀엽죠? 제가 골랐거든요. 요 색 조합. 근데 이렇게 얇을 줄 몰랐는데 진짜 완전 얇은 원단이어가지고 여름 잠옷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 가을에 샀는데. 그래서 얼른 입어주고 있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입어주고 이제 곧 있으면 더 추워지면 두꺼운 걸로 또 갈아야 되니까. 네, 마음에 듭니다. 어제 벗어놓은 허물들. 저만 이러는 거 아니죠, 여러분? 다 치우고 설거지는 돼 있네요. 깔끔해. 어제 또 뜨거운 차도 우려 마셨거든요. 술 먹고. <laughs> 이제 해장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장을 제가 아직 못했는데 제가 다이어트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라면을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좀 참고 청소가 다 끝난 다음에 뭐를 좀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약간 미치겠는 숙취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청소를 하면서 정신을 좀 다른 곳으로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와, 날씨가 해가 너무 좋은데? 와. 청소 플레이리스트 들어보겠습니다.
물 너무 맛없는데? 지금 물로 계속 이 숙취감을 누르고 있거든요? 맹물 원래 잘 마시는데 숙취 있을 때 맹물 마시니까 너무 그 비린 맛이 느껴지는 거 뭔지 알죠? 숙취 있을 때는 좀 그 맛이 들어간 음료를 <laughs> 먹어야 되는데 나 지금 집에 헛개차 이런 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아, 편의점 갔다 올까? 근데 제가 보니까 이번 주말까지 날씨가 좀 덥다가 다음 주 되자마자 기온이 뚝 떨어져가지고 확 추워질 것 같거든요? 그 전에 가을을 좀 만끽해야 되는데. 대충 거실은 쓰레기. 대충 거실은 좀 치웠고요. 여기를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여러분, 이제 4시 35분이고요. 이제 첫 끼로 일단 제로콜라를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직까지 숙취가 내려가지 않아가지고 뭔가 그릭 요거트를 먹고 싶은데 먹으면 안 들어갈 것 같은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단 걸로 이거를 좀 해소해야 될 것 같아. 아! 어! 아! 와. 단 거 먹으니까 확실히 입이 좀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지금 하루 종일 뭐 먹지, 뭐 먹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해장 막 라면 먹고 싶은데 제가 다이어트도 하고 그리고 내일 약속이 두 탕이나 있어요. 하나는 결혼식에 가야 되고 그리고 또 결혼식 갔다가 저녁 약속이 또 있어가지고 저녁 약속은 또 술 약속이란 말이죠. 막창에다가 또 <laughs> 술을 먹기로 한 막창 약속이 있어가지고 내일 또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오늘 좀 식단을 조절을 하려고 하는 거랍니다. 그냥 간단하게 사과랑 땅콩버터 먹고 밖에 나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우, 달어. 짜잔. 오!
그리고 땅콩 100% 땅콩 버터입니다. 어우, 고소한 냄새. 너무 좋은데? 요 정도? <laughs> 마늘 한 스푼. 짜잔! 저의 첫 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과가 진짜 비싼데 쿠팡에 제가 사 먹는 사과가 있거든요. 이거는 좀 저렴해요. 근데 사과가 좀 쬐끄맣고 못난이 사과거든요. 근데 사실 생긴 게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맛만 있으면 되는데 요거는 싸고 맛있다. 쬐끄맣긴 한데 그래서 좀 간식으로 먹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이거 강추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그리고 땅콩 버터는 이거 맛있어요. 슈퍼너츠 크런치 존맛. 아, 사과 먹으니까 해장이 되는데?
Believe we ain't together, and I wanna play it cool, but I'm losing you. I buy you anything.
아, 배고파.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해.
Tell me something, girl. Are you happy in this world?
여러분, 드디어 아! 퍽. 으, 뭐야? 무화과가 사망하셨습니다. 아씨, 못 먹겠는데? 아! 무화과 그릭 요거트 먹으려고 했는데 무화과가 아! <laughs> 무화과 맞고요. 제가 이제 드디어 그릭 요거트를 먹을 배가 된 것 같아가지고 그릭 요거트 저녁입니다. 무화과 그릭 요거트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한 70g? 86g 요 정도. 에다가 퍽! 여기 썩은 거는 도려내면 되겠죠? 괜찮아 보이죠? 제가 무화과 올해 가을에 무화과에 빠져가지고 무화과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대박. 꿀이야, 꿀. 그래서 무화과를 찾아다녔는데 마트에 또 다 들어가가지고 없어가지고 쿠팡에서 샀거든요. 그릭 요거트랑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너무 맛있어. 퍽! 이거 썩은 건가? 아니죠? 괜찮죠? 먹어도 되겠죠? 이게 다 물러 터져가지고 사실 지금 그릭 요거트 땡기지도 않는데 이거 빨리 먹어야 돼서 지금 먹는 거거든요? 이게 다 너무 물렀어. 그리고 너무 많이 사서 욕심 부려가지고 이거 얼른 먹어 치워야 됩니다. 여기다가 그래놀라 제가 이거 새로 사봤거든요? 아주 맛있음. 당도 적어서 알갱이가 크진 않는데 중간중간에 아몬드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딱 담백한 카카오 그래놀라? 그래가지고 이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치아씨드, 카카오 닙스 이렇게 하면 완성! 저의 저녁밥입니다. <laughs> 그릭 요거트, 무화과, 그래놀라. 잘 먹겠습니다. 무화과가 달아가지고 알룰로스 이런 거 안 뿌려도 맛있거든요. 무화과 들어가기 전에 많이 먹어줘야 돼요. 어우, 어우, 달어. 아. 아.
그릭 요거트 다 먹고 두유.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분이 괜찮더라고요. 탄수화물 4g, 당류 1.8, 근데 단백질이 9g. 뭔가 좀 허기지거나 아 오늘 좀 못 챙겨 먹었는데 하거나 간단하게 좀 뭐 먹어야 될 것 같다 할 때 최고. 칼로리도 95칼로리여가지고, 그리고 살짝 이게 좀 묵직하거든요, 두유가. 단백질이 많아서.
저는 혼자 누구한테 안 물어봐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안 좋은 소리 듣는 거에 대한 그게.
여러분, 저는 다 씻고 일을 좀 하다가 침대에 왔는데요. 제가 자기 전에 할 일이 있기 때문이에요. <laughs> 일단 수면 양말. 이제 수면 양말 제가 수족냉증이어가지고 발만 너무 시려운 거예요. 장판도 켜고 자거든요, 요즘에. 수면 양말을 계절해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뭘 할 거냐면, 제가 영어 학원에 다녔었잖아요. <laughs> 제가 작년 말에 3개월 동안 영어 학원을 다녔었는데 그때 이후로 또 영어를 놓고 있었어요. 막 이것저것 여행도 다니고 막 하다가 다시 다녀야지 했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다시 다니는 게. 근데 항상 영어 공부를 제대로 막 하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 마음속에서는 영어를 아예 놓진 않았거든요. 계속 뭔가 그 영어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뭔가 말하고 싶을 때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말하지? 이러면서 막 검색도 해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챗GPT도 해봤는데 그거는 제 의지가 안 따라주더라고요. 챗GPT로 영어 공부하는 거는. 그래서 어플 있죠? 듀오링고, 말해보카, 스픽 딱 이렇게 세 개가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중에서 처음에 듀오링고를 먼저 깔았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laughs> 아, 뭘 해보지 하다가 말해보카랑 스픽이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지금 말해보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꾸준히 하다가 한참 또 한 번 안 들어가면 쭉 안 들어가더라고요. 한참 또 안 들어가다가 어제부터 다시 <laughs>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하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이거 해야 되거든요. 너무 안 했어, 너무 안 했어. 근데 재밌더라고요, 이거는. 어휘 학습. 이게 문법도 있고 어휘 그리고 듣기, listening도 따로따로 있어요. 어휘 학습. Why didn't you invite me?
Why didn't you invite me?
근데 이거 광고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저 이런 거 하고 있다. 영어 공부 꾸준히 하고 있다. 보여드리려고. 근데 재밌어요, 말해보카. Do you wanna go to the store with me?
Do you want to go to the store with me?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은 처음에 좀 천천히 말하는데 실전 속도 누르잖아요?
Do you want to go to the store with me?
Do you wanna go to the store with me? 여기까지 들을 수 있어요. 원어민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따라해보기도. Do you wanna go to, <laughs> Do you wanna go to the store with me? Do you wanna go to the store with me? 이렇게 따라하고 Do it again.
Do it again.
수준도 딱 알맞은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재도전? 이거 했던 건데. I was 힌트. I was just about to ask that.
I was just about to ask that.
If you need any help, just call me.
If you need any help,
나 잘하는데? I talked to my dad about it. 뭐? 아? 뭐야 이거? 아? Any?
And.
아, and? 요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마저 문법도 이거 어휘 끝나면 문법 10문제 하고 그리고 listening 10문제 하고 그리고 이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광고 아니고요. 광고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laughs> 그리고 스픽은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혹시 두 개 다 해보신 분 있으시면은 뭐가 더 좋은지 궁금하거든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 해보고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둘 다 안 해봐가지고 하나씩 그냥 해보려고 말해보카를 먼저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스픽도 좀 궁금하긴 해요. 그리고 또 뭔가 시스템도 많이 다르고 또 뭐 AI tutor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어쨌든 저는 마저 공부를 하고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영어 공부 끝나가지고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1시에 결혼식에 가야 돼가지고 좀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평소보다 잠을 못 잘 예정. 그래서 얼른 일찍 잠에 들어야 됩니다. 저는 아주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은 사람이어가지고 잠을 진짜 많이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8시간 정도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꼭 일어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good night.